최근 가수 박지현에 대한 신라호텔 이부진 사장의 발언이 큰 화제를 모으고 있다. 이부진 사장은 한 인터뷰에서 만약 박지현이 티비 조선에서 해고된다면 내가 데려가겠다 고 말하며 박지현에 대한 특별한 관심을 드러냈다. 이 발언은 많은 이들에게 놀라움을 안겼고 그 이유에 대한 궁금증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박지현은 최근 다양한 무대에서 뛰어난 가창력과 감성적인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음악을 넘어 듣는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하는 힘을 가지고 있다. 이부진 사장의 발언은 단순한 농담으로 치부될 수 있지만 그 속에는 박지현에 대한 진심 어린 애정과 관심이 담겨 있다. 박지현은 그 재능과 잠재력을 인정받아 이부진 사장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는 것이다. 이부진 사장의 발언에 대해 박지현은 이부진 사장님의 말씀에 큰 감동을 받았다 고 전하며 더 열심히 노력하여 많은 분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는 가수가 되겠다 고 말했다. 그의 겸손한 반응은 팬들에게도 긍정적인 인상을 남겼으며 더욱 많은 사람들이 그의 음악을 주목하게 만들었다. 박지현과 이부진 사장의 이야기가 공개되자 팬들은 뜨거운 반응을 보였다. 많은 팬들은 박지현은 정말 특별한 가수다. 이부진 사장님의 안목이 대단하다 며 그의 재능을 인정하고 응원했다. 또한 박지현이 앞으로 어떤 행보를 보여줄지에 대한 기대감도 커지고 있다. 이번 사건을 통해 박지현과 신라호텔의 잠재적인 협업 가능성도 조명되고 있다. 만약 이부진 사장의 말대로 박지현이 신라호텔과 함께하게 된다면 그가 펼칠 새로운 무대와 프로젝트에 대한 기대가 커질 것이다. 이러한 가능성은 박지현의 음악적 커리어에 큰 전환점이 될 수 있다. 박지현에 대한 신라호텔 이부진 사장의 관심은 그의 음악적 재능과 매력이 얼마나 뛰어난지를 보여주는 사례다. 이부진 사장의 발언은 많은 이들에게 박지현의 가능성을 재조명하게 만들었으며 그의 음악적 여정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다. 앞으로 박지현이 펼쳐갈 무대와 음악이 더욱 기대되며 그의 행보를 주목할 필요가 있다. 박지현은 이번 사건을 통해 더욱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고 그의 음악이 전 세계로 퍼져나가기를 기대해본다. 팬들과 이부진 사장님의 응원 속에서 박지현이 보여줄 새로운 이야기가 기다려진다. 박지현은 이번 이부진 사장의 발언을 계기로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주목받고 있다. 그의 음악적 여정은 단순한 인기가도를 걷는 것이 아닌 진정성과 열정을 바탕으로 한 독보적인 행보다. 박지현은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하는 것을 목표로 하며 그의 노래에는 그러한 진심이 고스란히 담겨있다. 박지현은 데뷔 이후 꾸준히 자신의 음악적 색깔을 찾아가며 팬들과의 특별한 관계를 형성해왔다. 그는 항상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며 그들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다양한 활동을 펼치고 있다.
팬들은 그의 음악을 통해 삶의 에너지를 얻고 박지현은 이러한 팬들의 사랑을 통해 더욱 성장하고 있다. 박지현은 최근 인터뷰에서 팬들은 나에게 큰 힘이 된다. 그들의 응원이 없었다면 지금의 나는 없었을 것이라며 팬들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그는 앞으로도 팬들과 함께 성장하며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는 음악을 만들어갈 것을 약속했다. 박지현은 앞으로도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통해 자신의 영역을 확장해 나갈 계획이다. 그는 음악은 끝없는 도전이며 나는 그 도전에서 항상 새로움을 찾고 싶다 고 밝혔다. 박지현은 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는 노래를 만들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며 그의 음악적 여정은 계속해서 진화할 것이다. 이부진 사장과의 잠재적인 협업 가능성도 팬들에게 큰 기대를 모으고 있다. 신라호텔과 박지현이 만나게 된다면 그의 음악적 활동이 더욱 폭넓어지고 다양한 무대를 선보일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다. 이러한 협업은 박지현의 커리어에 큰 전환점이 될 수 있으며 그의 음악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다가갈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이다.